이십일 대 국회에서 본회의 개헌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민생을 살리는 국회의 모습으로 유쟁의 미를 보여주시기를 간곡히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 지난 정기국회 때부터 이 전세사기 피해지원 특별법 개정의 필요성을 언급해 왔고요. 아, 실질적으로 피해자 구제를 위해서 필요한 내용이라고 지목되어 왔었던 어, 선, 어, 보상, 후 구상 아, 제도가 포함된 아, 개정안을 발의했고 또 단독으로 법사위까지 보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법사위에서의 처리도 촉구를 했지만 잘 진행이 되지 않아서 또 우리 당 국토위 소속돼 있는 많은 의원님들이 노력하셔서 본회의 회부 절차까지도 밟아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제 모든 조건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본회의에서의 표결 절차만 진행되면 되는데 아직 국민의힘에서 본회의 일정 및 안건에 대해서 협의를 제대로 진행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에 저희들은 국민의힘도 이번 총선 민심을 겸허히 수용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전세사기 피해지원 특별법 처리를 위한 본회의 일정 등에 아, 조속한 협의 및 합의를 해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통령의 반성이 진정성이 있다면 정부와 여당은 즉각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에 협조하십시오. 또 몽니를 부리며 발목을 잡는다면 더 이상 이 정부가 존재할 이유는 없습니다. 진보당은 용기 내어 이 자리에 함께하신 피해자들 그리고 뜻있는 야당들과 함께 반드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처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들과 함께 끝까지 하겠습니다.
총선 기간 동안 약 일만 오천 명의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임대인에 대한 재판, 명도소송, 경매 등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며 버텨왔습니다. 저는 신탁사기 피해자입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공정과 상식은 지난 일 년간 피해자로서의 제 삶에 존, 전혀 존재하지 않는 단어들이었습니다. 형사재판에서는 피해자가 되고 민사인 명도소송에서는 피고인이 된 지금 전세 사기를 당한 저는 이곳저곳에서 전혀 다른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공정과 상식이 공존하는 세상이 맞습니까? 제가 사는 대구 침산동 다세대 주택에는 전세 사기를 당한 피해 가구가 열일곱 가구가 거주합니다. 이 중 열여섯 가구는 케이비부동산 신탁의 동의 없이 임대인과 임대차 계약을 맺었다는 이유로 케이비부동산 신탁으로부터 명도소송을 당했습니다. 어제는 옆집이 명도소송을 진행했고 저는 이틀 후에 재판을 받습니다. 오늘은 이곳 국회에서 발언을 하지만 내일 모레면 명도소송에 대한 재판장에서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저는 이틀 후면 보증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고 강제 퇴거라는 시대에 맞지 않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지금 당장 특별법이 통과된다고 해도 저는 그때쯤이면 길바닥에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 명도소송을 막아주십시오. 길거리에 앉아있는 저희 피해자들을 생각해 주십시오. 국민의 안전과 안녕을 담당하는 책임자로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해 주십시오. 전세 사기 특별법이 시행되었지만 신탁사기 피해자 또, 또 다가구 후순위 피해자인 경우 대항력이 없어서 전세금 회수가 불가능한 지금 그들은 전재산과 다름없는 전세금을 모두 잃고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은 이들에게 유일한 희망입니다. 정부 여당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 민생을 가장 중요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서울 강서구, 인천 미추홀구, 대전, 수원, 부산, 대구 등등 현장에 나가보십시오. 걷는 발길마다 전세 사기 피해 건물이 있습니다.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불안, 보금자리를 박탈당한 허탈함이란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고통입니다. 피해자들이 더 이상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따뜻한 가정 아래 보호받을 수 있도록 신속하게 특별법 개정안을 처리해 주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일 년 전 인천 미추홀구에서는 세 명의 전세사기 피해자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 달여 사이 같은 지역에서 세 번의 비보를 연속적으로 접해야 했습니다. 이들을 추모하며 작년 사월 십팔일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 전국 대책위, 대책위가 출범했습니다. 그러나 연이은 희생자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새로운 피해자들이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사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피해 회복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 현실에 또 한 번 절망하게 됩니다. 여태껏 정부와 여당은 제대로 된 실태조사 한 번 하지 않고 사적인 거래다, 혈세 낭비다, 사기는 평등하다 라면서 피해자들을 매도했고 이간질해왔습니다. 국민적 합의가 있어야 한다고 했던 국토부와 정부, 여당은 들으십시오. 야승이 대승을 거둔 이 총, 총선 결과가 그것을 얘기해 줍니다. 이늘 민생을 저버린 정부, 여당의 태도에 경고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전세 사기 재난으로 인해서 또 다른 희생자가 생기지 않도록 정부와 여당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피해자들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국회 국토위 전체회의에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본회의 부의 요구 안건으로 통과된 지 오십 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국토위 전체회의에서 김정재 의원은 전세사기 피해 구제를 위한 선구제 후회수 방안은 수조 원의 혈세를 낭비하는 나쁜 선례가 된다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왜? 왜? 왜 전세사기 피해자들은 최우선 변제 그 정도도 보장을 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까? 왜 지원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까? 정부는 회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원하려는 의지 자체가 없고 고민도 하지 않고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하는 막말성 발언일 뿐입니다. 현재 특별법 개정안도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피해를 만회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정부의 지금, 지금 개정안에 있는 선구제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선구제가 아닌 채권평가 매입입니다. 이는 최우선 변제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그다지 새롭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여러 방법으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선거 기간에 천조 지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겨우 이조도 안 들 이 민생을 외면한다는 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는 여러 정당을 떠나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 그 국민들의 기본권인 주거권을 보호해야 하는 국가의 의무입니다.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방법을 찾아야 하는 진짜 민생입니다. 피해자들의 다양한 현재 처한 상황을 듣고 의견을 수렴하고 여러 상황에 걸맞는 현실적인 대책으로 피해자들이 하루 빨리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정부와 각 기관과 정당과 적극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미흡한 이 특별법 개정안 통과 후에도 지속적인 논의를 간절히 거듭 부탁드립니다.
일주일 전 이십이 대 총선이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공약이 있었지만 전세 사기 피해자를 위한 공약을 내세운 후보자분들의 극히 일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실망했고 또 좌절했습니다. 이대로 전세 사기라는 재난이 잊혀지는 건 아닌가 불안했습니다. 지난 이월 본회의에 상정된 전세사기 특별법은 여전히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되지 않고 폐기된다면 우린 정치인과 정부의 거짓말에 농락당하게 됩니다. 지난 이십삼 년 칠월 특별법이 시행되며 유월 육 개월 후 보완 입법이 논의하여 개정하겠다는 것에 대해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대전의 다가구 주택 피해자들은 희망을 품고 견뎠습니다. 하루하루 지옥 같았고 피가 마르는 상황에도 실낱 같은 개정안 통과라는 희망으로 버텨온 십 개월입니다.
하지만 특별법 개정의 가능성이 점차 희박해져만 갑니다. 칠흑 같은 밤에 꺼져가는 촛불을 바라보는 심정입니다. 다가구 주택의 복잡한 권리관계로 특별법의 사각지대에 놓이게 된, 놓이게 한 것은 정부입니다. 그 어떤 주택의 형태도 정부가 만들지 않았지만 다가구 주택은 정부의 시행으로 생겨, 생겨난 형태입니다. 어떤 주택이 일 주택에 열한 명의 임차인과 계약할 수 있습니까? 주택 보급에 혈안이 되어 있는 불량품을 만들어 놓고 관리도 개선도 하지 않았던 다가구 주택이 또다시 특별법 안에서도 관리와 개선이 없는, 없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법에서 다가구 주택의 피해자들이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또한 개정, 개정안이 통과되더라도 실효성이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하지만 선순위 채권을 매입하여 강제퇴거로부터 국민을 지켜준다면 보다 나은 특별법 개정을 한 번 더 논하, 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납니다. 이십오 년 유월이면 한시법인 특별법이 종료됩니다. 피해자들에게 시한부와 같은 시간을 정해두고 개정, 개정을 차일피일 미루는 것은 잔인한 행위입니다. 정부가 국, 국, 정부가 국회를, 국, 정부가 국회가 국민을 상대로 이와 같은 행위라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이 항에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에 국가의 근간에 어긋나는 행위입니다. 하여 정부와 국회는 이십일 대 국회 내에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 통과를 통해 국민에게 약속한, 약속한 이행을, 약속을 이행해 주시기 바람, 바라며 특별법의 기간을 연장하여 전세 사기를 해결할 근본적인 방안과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일 년 전 우리는 인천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연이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집이 경매에 넘어가고 당장 수도요금 낼 돈이 없고 엄마에게 이만 원만 보내달라는 청년의 절규에 우리 사회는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뒤로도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현실은 나아지지 않았고 작년에만 공식적으로 일곱 분의 전세 사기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오늘 기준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된 전세 사기 피해자만 전국적으로 일만 사천 명에 달합니다. 지난 일 년간 전국의 수만 명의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고통을 호소하며 제대로 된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외쳐왔습니다. 하지만 반쪽짜리 특별법이 제정되고 빚에 빚을 더하는 대책, 빚으로 집 떠안으라는 대책이 발표되었을 뿐 피해자들의 보증금 회수와 온전한 일상회복 대책은 전무합니다. 피해자 인정, 피해자 지원, 보증금 회수, 가해자 처벌, 전세 사기 예방 및 관리 감독까지 그 어떤 것 하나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겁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전국에 이렇게나 많고 우리를 만나달라고 국회, 정부 청사, 대통령실, 국민의힘 당사 앞을 돌아다닐 때 정부와 여당인 국민의힘은 저희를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피해자를 위하겠다는 모순적인 행태를 보이며 지금까지 어떠한 생산적인 논의도 거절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법안을 논의할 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시간을 끌었고, 올해 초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논의 한 번조차 하지 않았고, 이월에는 특별법 개정안 본회의 직회부가 의결된 후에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총선 전 특별법 개정을 외면했습니다. 이제 총선이 모두 끝났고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은 일방적인 국정 운영을 돌아보고 민심을 살피라는 선거 결과를 수용해 주십시오. 대표적인 민생 문제인 전세 사기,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해결합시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피해자들이 마지막 희망으로 붙들고 있는 선구제, 후구상 방안이 포함된 특별법 개정안을 본회의에서 바로 의결해 주십시오. 피해자들이 당장 감옥 같은 집, 물이 새고 전기가 끊기고 수도가 끊기는 주택에 방치되지 말고 기본권인 주거권을 누릴 수 있도록 전향적으로 협조해 주십시오. 국토부는 수조원의 혈세 낭비라고 과장만 하지 말고 정확한 데이터와 근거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예산이 들지 제시해야 합니다. 적어도 피해 실태 전수조사를 통해 선구제 후구상 방안을 통해 구제할 수 있는 후순위 임차인 숫자와 피해 금액 정도는 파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일개 부처의 힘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 머리 발언에서 어려운 국민을 돕고 민생을 챙기는 것이 정부의 존재 이유, 민생 위한 것이라면 어떠한 일도 마다하지 않겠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이 발언이 거짓이 아니라면 대통령실은 국정의 컨트롤 타워라는 역할을 명확히 인식하면서 국토부, 기재부, 법무부, 행안부 등 관계부처가 협동해서 전세 사기에 대처할 수 있도록 국정과제로 챙겨주십시오. 작년 오월 특별법을 급하게 제정하면서 육 개월마다 특별법을 개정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작년 십이월 특별법 개정안을 만들 때로부터 또다시 육 개월이 지나 또다시 보완입법을 만들어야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이 문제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진정성과 구체적인 대책을 보여주십시오. 일 년을 유예해둔 경공매가 풀려서 길거리에 쫓겨날까 두려운 피해자, 전세대출 채무를 어떻게 할지 막막한 피해자, 시설관리가 되지 않아 어둠 속에 방치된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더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내 전세사기 특별법 반드시 개정하라!
민심을 살피라는 지난 선거 결과를 정부 여당인 국민의힘과 대통령께서 똑똑히 새기고 민심 우선과제 전세사기 특별법 반드시 이번 회기 내 개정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리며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여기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건강과 행운 장수를 기원합니다.